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늘은 샷건 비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비교 영상 다루기 앞서 이 전 영상과 같이 원활한 리뷰 진행을 위해 트레이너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샷건 같은 경우는 이미 루트가 다 정해져 있는데요. 초회차 게임 진행했을 때는 팔칠공이나 스컬셰이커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다가 챕터 육 대 라이엇건으로 넘어가는 게 정석입니다. 고인물 유저분들 아니면 speedrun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루트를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스컬셰이커는 deluxe edition 디엘씨에 포함된 거기 때문에 일반판 구매자분들은 이거를 사용을 못하세요. 그래서 대부분 팔칠공을 사용하시다가 라이엇건으로 넘어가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라이커는 뺄 겁니다. 왜냐하면 얘가 기본 데미지는 높아 보여도 이 집탄 성능이 너무 안 좋아서 이 초근접 아니면 거의 쓸데가 없어요. 그리고 풀강을 했을 때도 얘는 탄창이 올라가거든요. 이 총기는 아무래도 제작진들이 무한총알 특전을 얻게 되면서 사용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일단 주로 사용하게 될 이 세 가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처음에 마을에서 구할 수 있는데 그냥 딱 샷건 성능이에요. 여기서 뭐 더 좋은 것도 없고 노광 때는 진짜 되게 느리거든요. 한 발 한 발 장전하는 게. 그래서 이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답답하실 거예요. 이게 하드코어까지는 괜찮은데 프로페셔널 가면 애들이 엄청 달려들거든요. 그때 이걸로 제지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쏘는 타이밍이 너무 느려서요. 일단 쏘고 장전하고 있을 때 애들이 달라붙어요. 그때 그게 좀 아쉽고, 스컬셰이커는 샷건 중에 성능이 제일 안 좋긴 안 좋습니다. 다만 인벤토리를 가장 적게 차지합니다. 이게 장점이고요. 그래서 얘는 어떨 때 쓰냐, 권총으로 주로 플레이하다가 바로 앞에 있는 적을 치워버리고 싶을 때나 아니면은 길을 뚫고 싶을 때, 그때 잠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도 엄청 느리긴 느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주가 아니라 완전 부로 쓸 때, 가끔가다 애들 튀어나오거나 이제 길 살짝 뚫을 때 있잖아요. 그때 사용하시는 것 빼고는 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라이엇건인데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집탄 성능이 제일 좋고 위력도 준수하고 탄창도 좋고 연사도 빨라요. 그래서 대부분 이 샷건을 사용하실 거예요. 이거만큼 길 뚫기 좋고 애들 순삭시키기 좋은 샷건은 없습니다. 노광인데도 연사가 이렇게 빠른 건 되게 장점이에요. 정말 초반이나 후반부로 갔을 때 이만한 좋은 샷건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트라이커를 왜 뺐는지 설명드리자면은 이게 집탄율이 너무 쓰레기예요. 그냥 애들이 몰려왔을 때 쏴야 되는데 이게 탄 퍼지면은 그만큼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써먹기도 좀 어렵고, 그리고 샷건탄 자체가 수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막 난사하면서 쓰기도 되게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무한탄약 있을 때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무기 풀개조를 하면은 취향껏 사용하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라이엇건이 제일 정점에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일단 먼저 팔칠공을 보면은 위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그리고 총 열 발이 들어가고 장전 속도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연사 속도도 많이 올라왔지만 그래도 조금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이거를 난이도 높을 때 써먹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위력 두 배라는 게 이것도 샷건계의 죽창이라고 불 수는 있는데 샷건에서 위력은 얘가 제일 셉니다. 그래서 제일 전율한 데미지를 느끼고 싶다 그러시면은 팔칠공도 괜찮은 선택이긴 합니다. 근데 아직 그래도 연사는 느리다.
이제 더블유 팔칠공의 실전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난이도는 프로페셔널로 했고요. 무한탄창 트레이너를 적용했고, 그리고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체력 트레이너도 적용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프로페셔널은 이렇게 잡히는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일정 거리만 들어오면은 한 발컷 나죠. 데미지는 인정합니다, 진짜. 긴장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빵봉지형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샷건으로 버티려면 이 자리가 되게 좋더라고요. 확실히 데미지 자체는 진짜 시원시원해요. 죽창은 죽창입니다. 경직도 아주 빨리 걸립니다. 다섯 발쯤 잡은 것 같고요. 아주 시원시원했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스컬 쉐이커도 데미지가 두 배가 돼서 열여덟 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탄창은 여섯 발까지가 끝입니다. 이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재장전 속도는 빠르지만 연사 속도는 팔칠공에 비해 살짝 빠른 속도입니다. 이거는 초회차랑 똑같이 권총이랑 라이플을 우선으로 쓰고 샷건을 부무장으로 쓸 때 제일 탁월합니다. 왜냐면 아직도 다섯 칸밖에 차지를 안 하거든요. 간지 하나는 근데 작살납니다. 이게 연사속도 업그레이드 하면은 진짜 간지는 최고입니다. 똥맛을 느낄 순 있지만 여러모로 많이 아쉬운 샷건은 맞습니다. 그럼 이제 스컬 쉐이커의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스컬 쉐이커는 탄이 좀 적어서 불안불안하긴 하네요. 이거는 적들한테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총한테 시선이 가게 되네요. 이것도 위력 두 배라 데미지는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빵봉지형 부르겠습니다. 어, 나 팀 킬 오지네. 일단은 다시 밖으로 나가주고요. 여기서 버티겠습니다. 프로페셔널 난이도에서는 저 전기톱 공격이 한방 나기 때문에 저거는 무조건 주의해 주셔야 되지만 그래도 샷건이 있기에 좀 든든한 건 있습니다. 초근접에서 한 여덟 발 때렸네요. 안 먹어도 되는데 이거. 내려가시고요. 간지 하나는 진짜 작살납니다. 넘어오실 때쯤 한 대 또 쏴주시고. 빠세이 오셨으면 가시고.
거리가 좀 떨어지면은 그래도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다 집탄율 영향이 있어서 이것도 잘 끝났습니다. 기도하러 가셔야죠. 네, 이제 풀강 라이엇건인데요. 제가 썸네일을 답정너 비교라고 했던 게 이게 풀강을 하니까 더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데미지도 팔칠공이랑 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재장전 속도가 살짝 느리긴 해도 연사 속도, 탄창 용량 모두 뛰어나서 제 마음의 one pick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샷건 중에 성능이 제일 좋고 누가 사용하더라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연사력이 정말 시원합니다. 하지만 반동이 좀 심하니까 커서를 좀 내려가면서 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에임이 위로 너무 올라갑니다. 장전도 금방이에요. 두 번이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라이엇건의 실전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엇건은 뭔가 마음이 든든하네요. 가봅시다. 확실히 이거는 에임을 들고 있어도 돼서 되게 편합니다. 잡는 거 진짜 빠르죠. 아이, 잠시만요. 집에 보내드렸고, 이 집탄율이 좋아서 조금 거리가 떨어져도 애들이 한방 컷이 잘 나요. 대신 주변에 있는 적들은 좀 맞추기가 힘들다. 일곱 발 정도의 컷 났고요. 자, 일반 몹에 이 연속기 넣어놓은 건 좀 선 넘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샷건은 이런 맛에 쓰죠. 은근히 빨리 끝났네요. 역시 안정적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비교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팔칠공도 풀강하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으니까 스타일에 맞게끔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은 트레이너로 무한탄약 적용시킨 스트라이커 영상을 마무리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스트라이커가 무한탄창이면 왜 좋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바로 빵봉지형 부르고 필드에서 놀게요. 아, 때리지 마세요. 자, 부르고 이제 필드에서 바로 난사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주변 잘 살피고 탄이 넉넉해서 압박감이 없어요. 지금 트레이너도 켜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되게 편안하네요.
어, 탄 퍼진 것까지 해서 한 열네 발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와, 근데 아직 스물세 발이나 남았네요. 어, 바이. 진짜 이거 시원시원합니다. 무한 탄창 있을 때만요. 야, 이거 마을 주민이 불쌍해지네. <laughs> 이거 프로페셔널 맞습니다. 어, 팀 킬 감사해요. 남은 탄창 다 쓸어 넣기. 어, 정초써도 아무도 못 갑니다. 아, 가시네. 들어가세요.